안녕하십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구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메섹에 대한 말씀이라. 하맛과 아르밧이 수치를 당하리니 이는 흉한 소문을 듣고 낙담함이니라. 바닷가에서 비틀거리며 평안이 없도다. 다메섹에 피곤하여 몸을 돌이켜 달아나려 하니 떨림이 그를 움켜잡고 해산하는 여인같이 고통과 슬픔이 그를 사로잡았도다. 어찌하여 찬송의 성읍, 나의 즐거운 성읍이 버린 것이 되었느냐. 이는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런즉 그날에 그의 장정들은 그 거리에 엎드려지겠고 모든 군사는 멸절될 것이며 내가 다메섹의 성벽에 불을 지르리니 벤 하닷의 궁전이 불타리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공격을 받은 게달과 하솔 나라들에 대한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일어나 게달로 올라가서 동방의 자손들을 황폐하게 하라. 너희는 그들의 장막과 양떼를 빼앗으며 휘장과 모든 기구와 낙타를 빼앗아다가 소유로 삼고 그들을 향하여 외치기를 두려움이 사방에 있다 할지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솔 주민아 도망하라. 멀리 가서 깊은 곳에 살라. 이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너를 칠 모략과 너를 칠 계책을 세웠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는 일어나 고요하고도 평안히 사는 백성 곧 성문이나 문빗장이 없이 홀로 사는 국민을 치라. 그들의 낙타들은 노략물이 되겠고 그들의 많은 가축은 탈취를 당할 것이라. 내가 그 살적을 깎는 자들을 사면에 흩고 그 재난을 여러 곳에 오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솔은 큰 뱀의 거처가 되어 영원히 황폐하리니 거기 사는 사람이나 그 가운데 머물러 사는 사람이 아무도 없게 되리라 하시니라. 유다왕 시드기야가 즉위한 지 오래지 아니하여서 엘람에 대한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엘람의 힘의 으뜸가는 활을 꺾을 것이요 하늘의 사방에서부터 사방 바람을 엘람에 오게 하여 그들을 사방으로 흩으리니 엘람에서 쫓겨난 자가 가지 않은 나라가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엘람으로 그의 원수들의 앞 그의 생명을 노리는 자의 앞에 놀라게 할 것이며 내가 재앙 곧 나의 진노를 그들 위에 내릴 것이며 내가 또 그 뒤로 칼을 보내어 그들을 멸망시키리라. 내가 나의 보좌를 엘람에게 주고 왕과 고관들을 그곳에서 멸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말일에 이르러 내가 엘람의 포로를 돌아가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예레미야 사십구 장에는 이방 나라들이 심판받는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들이 심판받은 이유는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중심으로 질서를 세우시려는 것에 거역했기 때문입니다. 다메섹은 아람이며 지금의 시리아입니다. 이들이 침략을 당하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다메섹은 앗수르에게 침략을 당하는데 그 이유는 다메섹은 바벨론과 연합하여 남유다를 공격했기 때문입니다. 다메섹의 특징은 즐거움과 쾌락을 추구하는 나라였습니다. 이십오 절에 보면 어찌하여 찬송의 성읍, 나의 즐거운 성읍이 되어, 이것은 공동 번역에 이름난 수도이며 흥청대던 도시다라고 어, 번역하고 있습니다. 다메섹을 통하여 배우는 것은 즐거움과 쾌락만을 추구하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결국 다메섹은 낙담하고 평안을 잃어버렸습니다. 군사들은 멸절되고 왕의 궁전이 불타버렸습니다. 이어서 나오는 게달과 하솔은 아라비아 사막지대에 있는 유목민들이었습니다. 게달과 하솔이 심판받는 이유는 물질적 풍요에만 소망을 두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게달과 하솔은 장막과 양떼를 빼앗겼습니다. 이들은 두려움에 떨게 되었죠. 물론 바벨론에 의해서 그렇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황폐해졌습니다. 게달과 하솔을 통해 우리가 배우는 것은 물질적인 풍요에만 집착해서 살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엘람은 바벨론 동쪽 산악지대에 위치하고 있는 나라로서 이스라엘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던 이방이었습니다. 엘람은 활을 잘 쏘기로 유명하고 매우 잔인했습니다. 그들은 군사적 강한 힘을 믿고 사는 나라였던 것이지요. 엘람을 통해 배우는 것은 군사적 물리적 힘만 믿고 살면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결국 엘람은 사방으로 쫓겨나서 흩어지어서 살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말씀을 통해서 세상 권세와 나라의 흥망성쇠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미국과 중국이 치열한 경쟁을 합니다. 북한은 무섭게 군사력을 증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지 아니하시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며 우리의 할 일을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서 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것입니다. 국가에 대한 일이나 개인에 대한 일이나 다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저희가 위로를 받습니다. 소망을 얻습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의 건강도, 우리의 미래도, 대한민국도 모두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 말씀 붙잡으시고 담대하게 하루를 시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내일 뵙겠습니다.